야, 내가 너 콘텐츠 생각해봤어.
그래?
바로.
나 2층에 가볼게. 뭐 있는지. 나 2층에.
야, 맛있다, 근데 된장찌개.
이거 2층에 간다, 나는. 금세요네.
야, 우리 이따 1분 가야 되거든. 1분 타발 가자.
나, 피해라.
얘들아, 왔어?
오늘 끝나서 저는 홍양님 못 받았어요. 맞아요.
어디 있어, 그래?
홍양님. 누가 다 거야?
빨리 들어와.
빨리 나 지금 너무 걸렸는데.
자, 얘들아. 여기는 1분 내로 못 타워 있거든?
어.
이거 70초 내로 깨는 사람부터 전철 내로 갈 수 있어.
그래?
어. 야, 오늘 내가 아주 기왕 한번 쏠게.
이거.
그러면 시작!
이렇게? 뭔가 해야
어? 아. 야, 이거 일단 리셋을 해야 돼. 더 편해.
나 빨리 안 해야지, 진짜. 야! 뭔데? 에, 시간 안에, 빼야지. 왜 시간이 있는데? 필요 없어.
이거 1분 내로 깨야 된다.
이거 지금 필요 없다, 이거. 아니.
아, 떨어졌어.
나는, 바보야. 이분날 못한 게, 왜? 아니, 이분 못한 게 없게 생각해. 이건 누가 단 거야? 정정아야? 뭐야, 나 미엽지 않아.
야, 잠깐만.
정정아 미엽지 않아? 맵이야. <laughs> 누가 단 거야? 너야. 너야. 아니야. 아니, 누가 따라길래? 멍청이야. 누가? 걔가, 누가? 아니, 이제 나 영업이다.
야, 그만 좀 해.
시끄러워.
이제 꿈도? 넌 이제 성공한다, 이거? 성공한다, 이거?
아,
아니야,
시끄럽다고 좀.
시끄러워. 야, 이거 100초 내로 깨야 돼. 야, 깼다. 94.361.
오.
자, 나 먼저 전철에 가 있을게.
오케이.
잠깐만, 너 이제 내가 화면 봐야 되기 때문에. 갈게, 나도. 야, 한 명 오면은 바로 그대로 갈게. 100초 내로 깨야 돼, 100초.
그리고,
내가 봤을 때 꼴등은 똑같아.
그리고, 아, 그리고,
야, 참고로 여기 이 타워에 지름길 많아.
아, 그래?
어. 자, 올라가서.
아, 다시.
나 괜찮아. 안 갈 거야. 누군데?
오케이, 나 200초.
200초.
야, 오케이, 그렇다면 이렇게 하자.
나.
하준이 110초.
하루 몇 초.
아, 오케이, 사승이 110초 하고. 하준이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솔직히 망했다.
마진이는
아무튼, 이거 일단, 아무튼 간에. 야, 하양 양양이는 일단은 110초. 한양이는 120초. 그리고 총양양이는 130초 내로 깨면은 퇴근이야.
오케이.
뭐지? 이거 나 먹어야지.
빨리 해.
아니, 좀.
130초 내로 깨면 돼.
잠깐만 못해요. 태우이. 태우 못해요. 알았어. 뭐야?
우리 그 마라탕 먹을래, 마라탕?
태우 떠나는
오케이, 아, 방청이네 와, 얘들아. 야, 근데 얘들아, 근데 내가 120초 안에 끼면 내가 너희 둘을 내가 살릴 수 있거든? 내가 하양 양이랑
나 새우 못하는 공간 나가.
하양 내가 사승이랑 내가 한번 도와줄게. 야, 내가 만약에 120초 안으로 깨면은
나도 가볼래. 나도 볼래.
아, 나 또.
아우. 뭔데? 나 뭐지? 똥이야.
하준이 이거.
똥이야, 뭐. 똥.
야, 그만 좀 말해.
응?
야, 내가 지금 파이어 양이야 총량 살리려고 내가 지금 대기하고 있잖아.
얘기하고 있지, 너?
야, 니가 조금 노력해.
됐다. 너는 조금 여기서 또 아직 못해. 조금 이렇게
오, 하준이. 거의 다 왔어, 하준이. 제가 하준이 두두두두.
아, 또.
안 죽어.
아, 잠깐만.
갑자기 나 또.
내가 먼저 가 있을래?
아, 나 이거 한번 구경하려고 왔어.
아, 오케이. 일단 바꿀게. 나 90초, 하얀 양이 100초, 그리고 파이어 양이 그리고 110초, 초록 양 그러면은 120초. 바꿨어, 다시 해. 시작.
나 100초라고?
어, 100초. 지금 애들 퇴근 못해가지고 내가 지금.
바로 다 못해요.
야, 오늘 콘텐츠 성공하면은 내가 기가 막힌 게 내가 경찰에서 하나 쏠게.
다 못해요. 뭐야? 정수봐. 야, 아이, 하고.
하이. 아!
내가 뭔가? 어?
야, 니 120초 깨야 돼.
여기 똑바로 아니야? 응? 똑바로 같은데?
아, 잠깐만.
사람의 이런 건데? 뭐지? 왜 너희
와, 씨.
뭐야? 뭐지? 몰라. 몰라. 냐냐냐냐냐.
시끄러워.
내가 오늘 봤을 때 총량에 무조건 퇴근 못한다.
기적.
나 생각 못합니다. 오늘은 정말 거짓말. 내가 이겼어.
아, 나 또 받았어.
나 깼나?
야, 나 지금 보고 알았거든?
응.
안 나갔어.
야, 하생이 두 번이나 나갔다 왔어.
뭐죠?
몇 번이나 가는 이거?
야, 하생이 두 번, 야, 하얀 두 번이나 나갔다 왔어.
어? 아, 어디로 가? 줘.
93.128초.
128초?
어.
128초 나왔다고?
93.128초.
뭐야?
아, 잠깐만.
나 승리! 나 그만!
어? 아, 이거.
너 퇴근해.
어떻게
아, 나 또 났어.
아, 나.
경찰에 가서 거기 걷고 있어.
오케이.
죽고 있다고.
하준이 부섭에 살 거야?
야, 궁금한데, 하얀양이 어디 갔어?
어?
하얀양이 어딨냐?
나?
하얀양이.
하얀 나?
하이어!
아, 파이어.
어디 있어? 어.
나 먼저 하준이 부섭에 그 경찰에 하준이 부섭 들어가.
아니, 실을 말하면 어떡해!
야, 아, 어?
어. 내가 봤을 때 오늘 내가 승리할 것 같아.
야, 많아.
뭐?
아, 어때요?
저기요.
네. 이거 하나.
아!
똥똥똥똥 똥이다.
야, 진짜 지금 공천이 갔네?
여기까지.
이요. 아들,
이거
비밀공이 있던데 비밀공이 밑에 텐데 비밀공가?
아니, 조용히 해.
송양이야, 너무 잘해.
비밀공가 이거 밑에 텐데.
아, 진짜. 아, 91초. 야, 일단 나 95초 해도 돼?
안 돼.
네.
오케이, 나 95초 할게. 야, 이거 60초까지 불가능해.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근데
조용히 좀 해. 아, 진짜 좀 조용히 하라고. 집중 못해, 진짜. 아, 진짜. 야, 나오라고, 처음. 제대로 해. 어? 야, 못 들어, 너 이거 없어, 그냥.
뭔데?
이거 그만 좀 해.
나랑
아니, 같은 방인데 내가 콩 걸려가지고 충분히 더 빨리 말라고. 아!
야비. 하나, 3, 4,
야, 처음이니까 잠깐만.
6. 나 무대 먹고 있을게, 얘들아.
어.
얘들아. 아이고, 아이고.
아, 왜? 근데 처음에 그거, 아니, 지금 같은 방 있는 거 가능해. 아니, 진짜. 아, 뭐야. 뭐야, 깼어, 끝내?
아니, 이거 언제 와? 아저씨 갔다 야겠다.
어.
얘들아.
어.
우리 아이고 가자.
아니, 갑자기. 아! 야, 야, 내가 웃을게.
아, 내가 볼게.
아, 내가 그거 오늘 내가 기억해.
아, 로또 하나 더 받았어. 근데 1,000원짜리.
파랑냥이 아니.
어, 봤어?
야, 일단 이거 끝나고 하이퍼 타러 가자.
어.
잠시만.
아니, 1,000원짜리 깼어?
아니. 된장찌개를 좋아 그렇게
많이 먹어.
맞아요. 항상
많이 먹어, 얘들아.
맛있었어.
얘들아, 오늘 내가 쏜다.
사이다 하나 마시고. 아니야, 그러면 어떡해? 내 동생이 안 좋은 거 같아.
빨리 먹어.
하얀 거 지금 로즈래, 로즈.
얘들아, 한잔 할까?
야, 사이다 한잔 하면
자, 야. 지금. 어, 맛있다. 어.
어, 사이다 이거. 야, 내 거도 깔아, 어디 갔어?
어?
내 거도 깔아. 아이, 필요 없어.
어, 야, 치즈, 치즈, 치즈.
자, 여러분, 오늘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방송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안녕.